자, 네, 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이제 우리 또 박병주 주식투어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오랜만에 에, 지금 어, 투자 전략을 옮기 이제 올리겠는데, 자, 오늘은 어, 셀트리온의 전략에 대해서 좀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그 셀트리온 제약도 이제 수익을 드렸었는데, 자, 셀트리온 전략에 대해서 좀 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제 자막의 이 부분은, 에, 자, 우리 이제 시청하시면서 참고를 하시기 바라고요. 자, 셀트리온에 대해서 일 차 목표가는 십구만 원, 이 차는 이십삼만 원. 이십삼만 원이 가게 되면 수익이 삼십 퍼센트 정도 가죠. 엄청나죠. 자, 그러면 그 셀트리온이 지금 여러분들 아마 저기 요거는 대부분 다 아실 거예요. 요거 유플라이마, 셀트리온을 관심이 갖고 있는 분들 아시, 다 아실 겁니다. 유플라이마는 에, 휴미라라, 휴미라, 휴미라라고 하는 그 신약입니다. 요 시, 요 휴미라가 전 세계 시장에 이십칠 조 시, 시장을 그, 그동안에 이제 계속해서 공급을 했어요. 어, 이제 그 자가 면역 질환 치료제였는데, 에, 이, 이 휴미라의 에, 그 특허 만기가 끝나가지고 이 유플라이마는 휴미라를 에, 생체 신약으로 대체하는 바이오시밀러 제품인데, 에, 미국 승인을 받았습니다. 오월 이십삼일 날 받아가지고 칠월 일일부터 이제 판매가 되는데, 지금 셀트리온에서는 음, 그 시장의 규모를 예, 일조 정도를 전망합니다. 그 다음에 렘시마 에스씨가 올해 시월 달에 미국 승인을 받을 겁니다. 그 시장 규모가 오십오조입니다. 그 다음에 스텔라라, 스텔라라도 역시 그, 어, 바이오시밀러인데 역시 임상 삼 상을 마치고 미국 시장, 아니, 유럽 시장을 놓고 하고 있는데 규모 자체가 십삼 조예요. 굉장히 크죠. 이제 에, 그래서 이러한 그 재료를 갖고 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이제 갖고는 있는데 요거를 재료를 생각해 보세요. 근데 주가가 보면은 이제 그러면 주가가 어떻게 되느냐, 이게 중요한 거잖아요. 이런 재료에 대해서 제가 말씀 언급을 드렸던 이 재료는 그동안에 작년부터, 어, 작년이 아니라 이천이십일 년부터, 어, 계속 얘기가 그 나왔습니다. 나와가지고 특히 약사분들, 약사분들은 저보다 뭐 그 약에 대해서는 잘 알잖아요. 그 약사분들이 이 이제 그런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이 제품들에 대해서 어 여기서부터 그냥 좋다고 얘기를 했어요. 여기서부터. 그래가지고 여기서 특히 매수를 많이 해가지고 거기가 한 이십칠만 원대거든요. 약사분들 그 유튜브 들어보면은 음, 셀트리온에 대해서 얘기를 굉장히 좋게 해가지고 이십칠만 원부터 사가지고 지금 다 물려있죠. 그분들은 아마 지금도 안 팔고 있을 거예요. 왜? 앞으로 좋으니까. 근데 주가라는 것은 그 이제 뭡니까? 주가라는 것은 좀 선행적인 성격이 있어가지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주가가 이렇게 올라, 여기서 올라와 가지고 계속 꺾여 내려오는 어, 그 중간에서 좋다고 그러니까 물리죠. 이제 물렸는데, 근데 이제부터는 물리지 않고 좀 편하게 가는 에, 그런 어, 전문가가 필요한 게, 전문가가 이때 필요한 거예요. 전문가는, 주식 전문가는 약은 약사분들보다 모르지만 매수 타점을 이런 데서 하지 않습니다. 바닥에서. 근데 바닥도 지금 무려 어, 이천이십이 년 일월 달부터 해가지고 지금 올해 유월 달이니까 무려 지금 십팔 개월 동안 자 올라갔다 빠졌다 계속 이랬어요. 십팔 개월이 여러분들 어, 내가 십팔 개월 동안 주식을 샀는데 손해봤다 이익 봤다 그렇게 하면 그거를 감당할 사람이 있나요? 아마 우리나라 개인 투자가들 중에 한 명도 없을 겁니다. 어, 그렇죠. 그래서 주식 전문가라는 역할은 뭐냐면 이렇게 오랫동안 안 기다리고 조금 더, 좀 더 빨리 수익이 날 수 있도록 하는 역할이 주식 전문가죠. 자, 그러면 제가 아까 그, 그러면 지금은 왜 했는가? 이제는 조금 더, 어, 좀 빠르고, 빠르게, 빠르면서도, 어, 다른 종목들보다 수익이 많이 나는 그런 구간이 에, 왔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 그러면은 이제 그것에 대해서는 이제 차트 분석 이걸 가지고 보는데 엠에이씨디 요걸 가지고 좀 보겠습니다. 요거 엠에이씨디 하고 라고 그거를 보겠습니다. 자, 간단합니다. 아, 간단해요. 자, 엠에이씨디가 어, 뭐냐면 요 밑에 있는 거예요. 밑에 있는 어, 그림인데 제가 요거를 여러분들이 눈으로 보기 편하게끔 이렇게 할게요. 요게 엠에이씨디라고 하는 건데 엠에이씨디는 이제 추세가, 추세가, 주가의 추세가 위로 쭉 가느냐 밑으로 빠지느냐 그거를 말해주는 이제 지표거든요. 근데 이 종목별로, 어, 특성이 있는데, 종목별로 이제 특성이 있는데 지금 보면은 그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이제 특성이 있어요. 이렇게 엠에이씨디가 이렇게 매수 신호로 전환이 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갑니다. 이렇게 매수 전환 됐잖아요. 어, 여기서도 매수 전환 되니까 여기서, 여기서 됐어요. 그리고 나서 계속 상승을 했죠. 자, 유, 여기서는 여기서 전환이 돼가지고 바로 매수 신호가 되면 두 달, 여기서는 두 달 동안 상승했죠. 어, 여기 전환, 여기는 육 개월 동안 상승했어요. 여기 전환돼 가지고 두 달 연속 상승했죠. 상승폭도 최소 이십 퍼센트 이상은 상승을 합니다. 많게는 뭐 백 퍼센트까지 올라가죠. 많게는 백 퍼센트. 굉장히 지루하지 않게. 이제 그런데 그러면은 뭐냐? 드디어 매수 신호가 나왔어요. 지난달에 오월 달에 매수 신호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오월 달에 매수 신호가 나왔으니까 유월 달에는 올라갈 확률이 크다. 아, 못해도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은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저는 진단을 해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각자 여러분들이 제 설명을 듣고 한번, 어, 이 종목의 한번 특성을 파악해 보세요. 에, 그리고 아주 옛날에도, 옛날에도 보면은 엠에이씨디가, 어, 매수 신호로, 어, 매수 신호로 이 전환이 되잖아요. 여기서 전환이 됐죠. 전환, 여기서 전환, 여기서는 삼 개월 연속 상승했네요. 여기서도 전환되니까 여기서는 백 퍼센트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엠에이씨디 월봉에서 매수 신호로 전환이 되면 예외가 없이 두, 한, 두 달, 두 달 이상 상승한다. 그리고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하더라. 자, 어, 그렇죠? 자, 따라서 그런 통계를 놓고 보면은, 자, 이번 유, 오월 달에 매수 신호는 전환이 됐어요. 그렇다면 유월 달에, 자, 유월 첫날 올라가고 있죠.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다면, 어, 지금 우리는 이렇게 여기까지를, 여기까지가 일 파, 이제 여기가 이 파. 그러면 지금은 삼 파로 가고 있는 거죠. 삼 파는 여기 앞에 있는 고점을 뚫어요. 고점을 뚫습니다. 고점을 뚫어내죠. 그래서, 그래서 제가 아까 목표가를 이십삼만 원을 말씀드렸는데, 그러면 이십삼만 원까지 왜 했, 했냐면, 에, 요 대목, 이, 이 아마 이 종목은 여기가 최고의 저항일 거예요. 여기 구멍이 뻥 뚫린 부분, 여기가 개발하기 부분인데, 여기가 대략 한 이십삼만 원쯤, 이십삼만 사천 원 되거든요. 그까지는, 에, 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게, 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주봉에서도, 주봉에서도 이제 매수 신호가 깔끔하게 나왔어요. 여기를 보시면 여기하고 여기 유사한 점이 요 이십 주, 그 다음에 빨강색 육십 주인데 둘 다 동시에 돌아갔어요. 돌아가니까 여기서 급등이 나왔거든요. 이 자리에서. 그래서 이번에도 여기서 둘 다 동시에 돌아갔습니다. 자, 이십 주하고 육십 주가 동시에 지금 돌아갔습니다. 따라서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유월 첫날 아주 기분 좋게 출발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말씀을 셀트리온 전략 말씀드리고요. 자, 그러면 정리 한번 해볼게요. 정리 한번 한다면, 자, 일 차 목표가는 이거고 이 차 목표가는 이겁니다. 자, 그래서, 어, 엠에이씨디가 특히 요거를 각자 한번 공부를 겸 해서 저와 같이 분석을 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감사합니다.